여기서 질문, 형님 몇 년 하셨나요?
저는 이십 년 넘었죠. 이십이 년 차네요.
이십 년 넘게 명품 바잉을 했다. 형님은 최대 하루에 패딩 몇 장까지 팔아보셨어요? 네.
뭐 한 백 장 정도는 팔아본, 백 장 정도는 팔아본.
백 장 하루에? 여러분들 바로 시작하세요. <laughs> 바로 시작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생마TV 야생마입니다. 일단은 저는 뭐 명품에 관심이 워낙 많기도 하고, 근데 명품보다 더 관심 있는 건 무엇이냐, 명품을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명품보다도 일단 쩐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이 쩐을 어떻게 명품을 이용해서 벌 수 있나라는 게 더 어, 저는 우선시가 됩니다. 그 다음이 명품이 돼야 되겠죠. 저 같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형님한테 이제 좀 부탁을 드려서 요즘 청년들이 조금 약간 돈을 벌 수 있는 또 다른 루트를 좀 소개시켜 달라고 어, 한 가지 좀 부탁했더니 더몰이라는 현지 아울렛에서 어, 명품을 바잉하는 법을 알려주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사실 명품이라는 게 뭐 바잉이 뭐 온라인에서 주문해서 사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직접 발로 뛰어서 와서 바잉을 하는 방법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울렛 같은 경우에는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보통 구매 대행하는 업자들이 대부분 바잉 처리를 하죠.
예예.
그래서 구매 대행하는 업자들이 배-, 매일매일 이제 아울렛에 방문을 해서 가격 할인이 되는 상품들을 좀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해서 국내 소비자들한테 판매하는 형태를 많이, 많이 띄우고 있어요.
예예. 어,
그래서 아울렛 상품을 바잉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는 사실 바잉을 하러 와야 되니까 좀 힘들죠.
어, 거의 불가능에 가깝네요.
아무래도, 음, 그렇죠.
현지인 아닌 이상은.
현지에 살고 있는 사람이나 장기적으로 출장을 와서 뭐 한두 달 정도 근처에 거주하면서 매일매일 방문하는 그런 형태를 많이 띄고 있어요.
어, 어, 한두 달 출장 와, 와도 그 이상 벌어갈 것 같은데요? 아까 가격표를 살짝 보니까.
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보통 처음 하는 그런 회사들은 상당히 어렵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는 아울렛에서 직접 바잉을 해서 이미 고정 고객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들은 아울렛 와가지고 상품을 바잉해서 어, 국내 소비자한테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이제 알려주고 그렇게 해서 바잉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죠.
어, 어. 여기서 질문, 형님 몇 년 하셨나요?
저는 이십 년 넘었죠. 이십이 년 차는.
이십 년 넘게 명품 바잉을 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이십 년 넘게 명품 바잉을 했고, 현재 현존하는 명품 바잉하는 업체들이나 좀 잘 나가신다는 분들은 다 아는 분들이다.
뭐 다는 몰라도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뭐 아름아름 다 알고 있...
거의 다 알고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프라다도 있고 몽클레어도 있고 한데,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제품들이 있나 한번 그래도 대략적으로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한번 이 아울렛은 안에서 촬영이 좀 불가하기 때문에 제품 촬영 정도만 깔끔하게 찍고 다른 매장 가서 또 재밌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여기는 바로 프라다 매장인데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제품군이 어, 진짜 거의 백화점 이상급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예요. 형님 한번 프라다 한번 털어주시죠, 형님.
오케이. 이제 프라다 여기 여성 패딩들인데요. 패딩들 중에 한국에서 가장 인기 좋은 상품들 위주로 좀 몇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요런 패딩들 보면,
야, 이거 백화점 가면 무조건 있는 패딩인데, 이거?
그렇죠. 요런 이렇게 삼각 패치 달려 있고, 요런 패딩들이 아울렛에서는 금액이 천이백 유로.
예.
이게 아마 국내 리테일 프라이스로 한 사백만 원대 이상 될 것 같아요.
와.
삼백, 삼사백 이상 될 것 같은데, 요거에, 음, 근데 요거는 이제 백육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대에서 매입을 할 수 있죠.
백화점에서 사백만 원대. 백육십?
음, 요런 제품들이 있고, 음, 뭐, 그거 보면 일로 와보세요.
와, 기가 막히네.
음. 요런 패딩들 국내에서 되게 인기 좋거든요. 음.
어.
뭐 폭스퍼 달린 이런 패딩들, 이것도 한 천사백오십 유로.
진짜 그냥.
이런 패딩들도 그렇죠.
이거 오백 넘을 것 같은데?
이런 패딩들도 굉장히 인기가 많죠. 이런 스타일도 그렇고.
와, 기가 막히네.
어.
이런 거 갖고 가면 바로 팔리겠네, 진짜.
음. 그러니까 요런 패딩들이 국내에서도 인기가 좋아요. 여기 숏 패딩들도 있고, 프라다 같은 경우에는 마진율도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패딩 하나 팔면 얼마 남아요? 도매 기준, 소매 기준.
프라다 패딩은 뭐 잘 되면 뭐 한 오십만 원 이상대는 무조건 남지 않을까 싶어요.
둘 다. 와.
그래서 겨울 시즌에 시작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아무래도 겨울 시즌 상품들이 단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겨울에 시작을 하는 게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마진율도 좋고. 그러니까 도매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뭐 보통 그렇게 하지만 소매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마진율이 꽤 좋죠.
야, 기가 막히네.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을 수 있으니까 뭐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와. 도매, 소매 다 해야겠네.
음.
진짜로.
지금 보면 이제 프라다 직원들이 이제 촬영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우리가 이제 짧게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또 다른 이제 프라다 스페이스라는 매장이 있거든요.
음.
그쪽에 또 가서 한번 촬영을 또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가시죠.
넘어가시죠.
여기는 어디냐면은 바로 <laughs> 이제 또 프라다 앞에 있는 메종 마르젤라입니다.
음,
메종 마르젤라가 요즘에 젊은 친구들한테 가장 핫한 브랜드 중에 또 하나예요.
음,
가장 시그니처는 뭐냐? 바로 뒤에 보이는 네 개 쭉쭉쭉 이렇게 박혀있는 그 로고 있지 않습니까?
음. 버?
그게 이제 가장 이제 메인인데, 일단은 여기서 가장 많이 팔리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네. 네. 젊은 사람들한테 이 지갑류가 정말 잘 팔리는데, 네네.
지갑류가 잘 팔린다. 예.
제가 그저께 삼십오만 원에 팔았고요.
그저께? 그저께면은 도, 여기 이태리 있을 때 아닌가요?
그, 그럼요. 이제 한국에서 이제 직원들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걸 삼십오만 원에 팔았고, 이것도 한 이십만 원대에 팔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십 얼마에 팔았는데 여기 현지 가격은 십삼만 원 정도?
예. 예. 십삼만 원?
네.
야, 맛있네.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네. 이거 한 열댓 개 사가면 하루에 그냥 백만 버는 느낌이네.
아주 맛있습니다. 네.
꼭 앉아서.
그래서 이걸 한 이십 개, 삼십 개씩 저희가 수입을 하거든요. 항상 또 한 번에 매입할 때.
어. 어, 이십 개, 삼십 개 매입하면 보통 얼마나 걸려요? 판매까지?
판매까지 이거는 엄청 빠르게 소진됩니다. 일주일 이내.
일주일 이내에.
네, 저희는 최저가로 그냥 한 번에 빡 팔아버리기 때문에 엄, 엄청나게 회전율이 좋은 아이템들입니다.
어, 괜찮다.
이, 네, 마르지엘라 지갑류는 정말 회전율이 상당히 빠릅니다, 이거.
마르지엘라, 마르지엘라 지갑 라인. 어, 메종 마르지엘라 아울렛에서 십만 원대 파는 거 한국에서는 삼십만 원대 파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한 이십 개, 삼십 개 있으면 있는 대로 쟁여두면은 일주일이면 다 소진이 되기 때문에 보통 많이들 사간다. 그래서 오늘 이거 사가나요, 여기서?
아, 오늘 사가야죠.
오늘 사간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one hundred seven.
아, 진짜 싸다. 이십만 원이면 삼십, 백, 백칠십 유로 이십만 원이면, 예.
이십맨? 지금 경기 났어요, 지금.
삼십, 사십 퍼센트 남지, 이거.
지금 사십 퍼센트 난다고 경기 났어요, 지금.
예.
That is maybe yes.
텐 피스. 아, 오케이, 텐 피스.
Let me check.
야, 열 개 삽니다, 열 개. 열 개 일 봅니다, 지금. 몇 개 샀어요, 그래서?
삼십 개 샀어요.
삼십 개?
Okay.
야, 삼십 개. 삼십 개. 이거 썸네일 나온다.
예, 썸네일 나옵니다.
어, 이거 썸네일 나온다. 삼십 개.
삼십 개 사고, 이게, 그러니까 이제 한 또 한 달 안에 다 팔잖아요?
어.
팔면은 또 다시 와서 또 사, 사는 거죠.
맛있네.
맛있죠.
Tax.
정말로 맛있는 거다, 이거.
음. 그래서 이제 직원들을 따로 보내거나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또 받을 수도 있고.
어, 어.
네.
Yeah, the right.
기가 막히네.
Yes.
텐, 텐, 텐.
Yes.
음.
이제 메종 마르지엘라라는 아울렛에서는 한국으로 직배송을 해주는 거예요. 매장마다 약간 다른데 이제 메종 마르지엘라는 그게 된다고 해서 지금 매입을 우리가 직배송으로 매입을 하는 거예요.
어,
자, 이거 장점이 뭐냐면 우리가 tax free를 받으면 십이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우리가 그러니까 만약에 천 유로를 사면 백이십 유로 정도 환급을 받아요.
네, 네,
근데 tax free는 천 유로를 만약에 한국으로 보낼 때 백팔십 유로 정도 환급을 받는 거예요.
음,
금액이 육십 유로 정도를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음, 대신에 한국으로 직배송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 직배송한 비용을 여기서 좀 더 내는 거죠.
어,
그래서 나는 여기서 바이어로 이제 출장을 왔어요. 그러면 이 제품들을 구매해서 한국으로 다이렉트로 우리 회사로 직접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사업자 통관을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확실히 조금 선생님이 조금 이제 학생분보다 조금 더 나은 느낌이 있네요.
음.
센스가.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음,
예. 아무래도 이제 선생과 제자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부족한 걸 여기서 또 배울 수 있고, 또 여기서도 여기서 못 배우는 것들이 또 있거든요.
음, 음.
또 주고받는 그런 이제 또 관계가 또 있습니다.
음.
지금 요 상품 같은 경우는 백이십 유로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상품 백이십 유로짜리가 우리가 매입을 했을 때는 백 유로 정도 되는 거지.
아.
십오만 원.
와, 마르지엘라 십오만 원 지갑, 그죠?
여기서 이제 삼십만 원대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거니까 약 한 십오만 원, 그렇죠.
어, 절반 이상이라고.
그 정도면 한 개당 한 십만 원 정도 마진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맛있네. 야, 진짜 맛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결제할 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실제로 여기 보이는 거 그대로인데 십만 원 초반대. 근데 지금 한국에서 판매되는 거는 이십팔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삼십만 육천 원이네.
네, 수수료 오 퍼센트 붙이고.
그치. 수수료 삼십만 육천 원인데 여기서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십만 원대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엄청난 조건인 거죠. 그래서 한 달에 삼십 개만 팔아도 어, 괜찮은 거야.
어마무시하죠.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뭐야, 뭐 한 달에 여기까지 와서 요거만 파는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아주 극소수고 뭐 프라다 패딩도 있을 수 있고 몽클레 패딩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봤을 때는 수익이 진짜 괜찮은 거죠. 어, 백억 매출 나올 만하네.
아,
자, 더 몰을 지나서 다른 또 아울렛에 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형님?
여기는 더몰에서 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프라다 스페이스라는 프라다 직영 아울렛이에요. 여기는 프라다만 있는 아울렛이라고 보면 돼요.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저 처음에 왔는데 이게 무슨 프라다만 이제 단일 취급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클 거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음.
음.
건물이 아예 통으로 프라다만 있어요. 그래서 백화점에 있는 프라다 매장을 제가 봤을 때는 한 열댓 개는 합쳐놓은 정도?
음, 그 정도 되죠.
그 정도 크기의 어마어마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장점이 뭐죠?
여기는 이제 프라다 그룹 계열사에 있는 여러 가지 브랜드를 한 번에 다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프라다도 있고, 처치스라는 구두, 구두 브랜드도 있고, 미우미우, 미우미우라는 브랜드도 있고, 카슈라는 브랜드도 있고.
어, 처치스, 미우미우,
그래서 네 가지 브랜드를 거의 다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이탈리아 내에서 프라다를 취급하는 그런 아울렛에서는 여기가 독보적으로 가장 크죠, 규모가.
어, 어, 프라다만.
음.
자, 그래서 이게 보이는 거 간략하게 한번 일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몇 개를 샀는데 저는 금액을 보고 사실은 좀 많이 놀랐어요. 그래서 어떤 걸 샀는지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고 가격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제 자타공인 모자 매니아예요. 그래서 쓰질 않아도 좀 모자를 많이 모읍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이제 프라다 어, 캡인데 옆에 보면은 이제 피렐리라고 적혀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레이싱 할 때 쓰는 그런 이제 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포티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얼마냐? 일단은 한국에서 이게 가격이
프라다 매장에서 보면은 한 그래도 한 삼십만 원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삼십만 원대 하는 그런 이제 캡입니다.
음.
이게 얼마일까요? 경기 일으키지 마세요, 여러분들. 사만 원대인가요?
사만 오천 원 미만이죠.
삼십 유로, 삼십 유로. 자, 그래서 삼십 유로에 구입한 캡입니다. 두 개 합해서 칠, 팔맨 정도 그 가격에 산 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또 산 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레이싱 자켓인데 이것도 이제 프라다에서 나오는 피렐리 네오프렌 자켓입니다.
음.
제가 이제 거의 일반적으로 한 치수를 무조건 작게 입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느낌의 네오프렌 자켓, 어디 갈 때 이렇게 입으면 기가 막힌 거죠. 이렇게 딱 입고 캡 요거 딱 써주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럼 뭐 이제 거짓 인생 되는 거지. 남들이 봤을 땐 이거 한 이백맨 세트야. 이백맨 세트. 근데 요 자켓이 얼마냐? 백육십 유로. 그러면은 한국 돈 얼마죠?
이십 한 삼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십삼 맨.
이십삼 만에 프라다 입을 수 있는 거지 인생 스타일, 완전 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들이 봤을 땐 이거 내가 봤을 때 프라다 매장에서는 한 칠십, 팔십 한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두 개 합쳐서 삼십만 원 안 되네. 모자랑.
삼십만 원이 안 돼요. 근데 나는 이제 프라다를 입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만큼 할인율이 진짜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알고 이런 쪽으로 조금 약간 내가 비즈니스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이제 하나의 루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보자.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요거는 이제 프라다 신발 묵직하지 않습니까, 요거? 예, 요거는 이제 좀 걸그룹 여성분이 이제 구입한 건데, 요게 형님 프라다 신발 모델 중에 잘 나가는 신발인가요?
그렇죠. 이거 잘 나가는 모델이죠.
어, 요거가 이제 국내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
구십만 원대, 백만 원, 백 언더 정도 될 것 같아요.
구십만 원대? 백만 원대.
이 정도 한 구십에서 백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백만 원대인데 여기서 구입한 가격 얼마냐?
음. 이백삼십 유로.
이백삼십 유로.
음.
삼십만 원대 프라다 신발을 살 수 있다는 거.
음.
이거 진짜 아울렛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삼십만 원대 이런 양가죽 프라다 신발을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 상당히 좀 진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오늘 저희가 아울렛들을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다 돌아다닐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곳 여러 군데를 좀 돌아다녀 봤었는데, 그 중에 아까 이제 보셨던 것처럼 이제 마르지엘라에서 지갑을 대량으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미 저희가 이 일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쯤이면 그 마르지엘라 지갑은 다 품절이 됐을 거예요.
음.
그러면은 뭐냐, 경비를 뽑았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프라다 같은 경우도 어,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고 가격이 좋다 보니까 구입을 해서 판매하는 것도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정말 메리트가 있다.
음. 음.
왜냐면은 삼십만 원대 사서 육십만 원에 팔아도 그냥 팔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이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끝으로 바잉 사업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꼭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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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게나마 설명해 주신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어떤 식이 가장 빠르게 접근할 수 있을까요?
음. 일단은 우리가 이제 바잉에 대한 세미나를 진행하려고 해요.
언제죠?
십이월 달, 십이월 말 정도에는 세미나를 한번 진행하려고 하는데, 음, 그래서 시-, 세미나에 대한 내용이 뭐냐면, 이제 직접 우리가 한국에서 이탈리아로 와서 이탈리아에서 아울렛에서 바잉하는 그런 방법도 좀 가르쳐주고, 현지에서 그 신상 제품들을 어떻게 바잉을 해서 한국에 지금 통관을 시켜서 그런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전반적으로 가르쳐주고, 거기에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탈리아에 직접 와서 교육을 진행을 할 생각이에요.
십이월 말. 어,
현지를 다니면서 저희가 이제 거래하고 있는 거래처, 아울렛뿐만 아니라 거래처들도 직접 이제 방문을 해서 컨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어떻게 바잉을 하고 어떻게 해서 한국으로 직접 발송을 할 수 있고, 시장 조사에 대한 방법.
어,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이탈리아에서 교육을 할 때 한국에서 이미 시장 조사를 해갖고 와야 돼요.
어.
해갖고 와야지만 이탈-, 이탈리아 와서도 상품을 보는 안목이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다 다뤄서 교육을 미리 하고 관심 있는 그런 분들에게, 어, 학생들에게 이탈리아 와서 직접 그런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학생들. 예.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음. 여행차 왔다가 이 사업 수완까지 배워가는 느낌으로다가, 왜냐면은, 왜냐면은 금액이 얼마가 측정될지는 아직 모르지만서도 만약에 측정이 된다라고 해도 여기 왔다 갔다 비행기표 다 포함이잖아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다 포함인 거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대략적으로 들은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은 그 금액을 내고 내가 평생 직장을 얻을 수 있는 어, 하나의 어, 방법이기 때문에 그걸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찍어봤고 다음번에 이런 좀 바잉에 대해서 또 재밌는 영상이 있다라고 하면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찍으면서 너무 관심사가 올라가서 실제로 조금 약간 배워보고 싶다라고 직접 좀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한번 배워서 좀 음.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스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